너네 호구 됐어 오늘. 안녕. 꼭 벽화에서 튀어나오는 것 같아. 아, 어느 게 더 나아요? 앉을 수 있습니다. 독일 지하철이랑 체코 지하철이랑 어느 게 더 나아요?
저는 여기가 나아요.
공기가?
예, 난 독일은 지하철 탔다 하면은 막 킥킥거렸어요. 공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.
아,
근데, 근데 여기는 바람이 불어서 그런가? <laughs> 앉을 수 없겠는데요? <laughs>
앉을 수 있습니다. 앉았습니다. 원래 자리폭이 많잖아요. 체코는 이렇게 반려동물이랑 같이 지하철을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안녕. 얘 나 쳐다봐. 이거 엄청 길어.
우리나라 거기 충무로인가 어디가 거기랑 비슷해요.
아, 각도가 너무 높아.
오늘 따뜻하다 그래가지고 그냥 반바지에다가 반팔 입고 나왔는데 나 추울까 봐 겁나네.
내가 가디건 갖다 주길 잘했지.
네, 가디건이어도 추워요 지금.
어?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동네인데? 우리 어제 왔었던 그 프라하성 가려고 트램 탔다가 내렸던 그 동네야.
어디서? 음. 네, 맞아요.
저 벽화.
벽화요?
어.
음.
야, 뭐 대충 타고 와도 인연이 되는 곳은 계속 들리네요.
<laughs>
사랑한다고.
맨날 듣던 얘기야.
프라하에서 이렇게까지 얘기해주는데 반응이 없네.
팔 번 타고 갑니까? <laughs>
아니요. 우린 이십오 번 타고 갑니다.
타면 되겠구나.
요번에 내려요. 저거 누르면 되는데 여기는 스탑 버튼 없네. 아주머니께서 알려주셨어. 저거 누르라고.
음.
아이고 시원해. 커플의 키 차이가 큽니다.
저 정도는 뭐.
스톱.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 내가 구해줬어. 응, 영상에 담겼어. 구해준 거. 생명의 은인이야.
<laughs> 그러니 책임져야지.
아휴, 왜 살려줬을까.
<laughs> 책임지시오.
아휴, 기회였는데.
어, 여기 좀 봐.
뭐.
맨홀 뚜껑 이쁘죠?
어, 특이하다.
음.
맨홀 뚜껑에 성 같은 게 그려져 있어요.
관광지, 관광지.
그 사이에 봤어, 어떻게?
네, 지나가면서. 뭐 저거인 것 같습니다. 왠지.
우회전으로 가라고 돼 있는데?
아, 정말? <laughs> 그럼 저건 뭘까요? 여기는 저 타이어 장사가 잘 될 것 같아요.
왜?
여기 차도가 다 돌로 되어 있잖아요. 소리가.
아, 이렇게 바닥에 돌로 돼 있으니까.
네. 네, 무리가 가. 이 바퀴 소리 자, 조차가 막 그렇게 들리거든요.
어,
피곤해 보여. <laughs> 바퀴가 피곤해야 합니다, 지금.
운전자 입장에서는 콘크리트 바닥이 편하지.
거의 뭐 캐리어 끄는 소리가 계속 나는 거예요.
음, 소음이다, 소음. 와이프, 이거 사인 한번 읽어봐.
<laughs> 어. 이거 뭐 존나 아니야?
야. <laughs>
<laughs> 아, 나 이 하도 많이 들으니까요. 그 단어를요. 아, 저 강, 액센트 있는 거 아닙니까, 저거?
그래서 좋나야?
<laughs> 네. 존아, 존아.
가자, 수도원.
<laughs>
아, 여기 위에 꽃 있다.
그럼 내가 아까 이거 이쁘다고 한 거야, 창문.
아, 예쁘다.
예쁘죠? 어, 여기 좀 봐. 되게 멋있다. 천정화도 있나 보다.
음, 여기 또 양조장이 있대, 수도원에.
<laughs> 왜요?
술 드시나 보지, 포도주.
<laughs> 너무 힘드니까.
수도 생활이.
<laughs> 술로 달래시나?
티켓 사러 갑시다.
네. 진작에 알았으면 그러기 크게 써 있어야지.
티켓 박스 바깥에서 안 보였는데.
여기까지 걷게 만들어.
그렇지. 화장실과 매표소는 크게 써 있어야 돼.
어. 화장실은 봤어요. 화장실 크게 써 있더라고요.
어. 아, 수도원 도서관입니다. 이게 책 다 들어있는 거야?
응, 다 책이에요.
와, 신기하다.
아니, 이렇게 멋있을 수가. 맞아.
여기 고서가 많이 전시되어 있나 봐.
이쪽보다 저쪽이 더 멋있긴 했어요. 여긴 약간 작은 도서관인가 봐.
꼭 벽화에서 튀어나오는 것 같아. 저 안에 어떻게 들어가는지 물어봅시다, 좀 이따.
네, 저기 들어갔는데 들어가 보고 싶다. 그림으로 위안을 삼읍시다.
고서인가 봐요, 고서.
와, 글씨 봐. 와, 글씨 너무 잘 쓴다, 완전. 와, 이거 어떻게 이렇게 너무 글씨 잘 쓴다, 근데. 아, 너무 멋있다. 아, 되게 화려하다.
이게 뭐야?
진짜 요즘에 크록스 신발 위에 막 뭔가 붙여놓잖아요.
어,
<laughs> 하나하나 내가 가지고 싶은 그런 것들을 하나 소중한 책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놓는 것처럼.
어, 특이하네. 그렇게 생각하는 게.
네. 음.
저 안에 들어가려면요 예약해야 된답니다. <laughs> 아쉽다.
아쉽다.
몰랐다. 소감 소감.
굉장히 웅장하고 좋긴 한데요. 너무 비싸. <laughs> 왜냐면 가까이도 못 보고.
어, 그렇지. 어, 그건 예약해야 된다니까 뭐 아쉽지만은 만 팔천 원은 좀 아닌 것 같아.
네, 한 팔천 원? 너무 멀리서 팔천 원어치밖에 못 봤어요. 여기가 더 오히려 만 팔천 원을 여기서 위로 삼아. <laughs>
<laughs> 본전을 여기서 뽑읍시다.
와, 이것도 금색입니다. 다 금색이에요. 금색.
여기도 이쁘다.
네. 저기 신부님도 계세요. 저기 신부님. 어, 결혼식 하나 봐요. 저기 결혼식이에요.
이사?
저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고 있습니다.
왜 못 들어가는 걸까?
글쎄 손상될까 봐 그럴까? 아니면 신성한 곳이라 그럴까?
아니 무슨 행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근데 누구는 들어가요.
아, 지역 무슨 행사가 있는 것 같아. 결혼식 같기도 하고.
아, 그러니까 아까 신부님이 계셨거든요.
어.
그 신부님. 신랑 신부 할 때 신부. 계셨거든요.
아, 그 결혼 예식 때문에 차단해놨나 보네.
예. 아니면 따따블 돈을 내야 되나요? <laughs> 따따따따 따따블. <laughs> 음.
여튼 뭐 잘 모르지만 잘 보고 갑니다. 앞에 아주머니가 저기 들어가서 볼 수 있다고 알려주셨는데 따라가 봅시다.
음. 따라가면 좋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
어.
다른 길이 있나 보다.
어, 어,
문이 따로. 아까 그 신부님이 말해준 것도 그거 같은데요, 그러면?
어. 어, 그걸 수도 있지.
어. 아, 저쪽? 저쪽으로.
여기 맞아?
아이스크림 집으로 인도해 주신 거 아닐까요?
아줌마를 따라가니까 아이스크림 집이 나오는데?
그러니까 일단은 여기를 지나가라는 얘기 같게.
어.
어? 여기 다른 데인가 봐. 우와, 여기 또 뭐야?
어, 수도원 내부인가 봐 보네.
어.
어, 안에도 이쁘다.
어. 여기 위에 봐.
<laughs> 아주머니 손 들었어.
아닌가 봐. 응.
두 손 들었어.
응, 아닌가 봐. 여기, 여기, 여기 멋있다, 이게.
얘가 양조장인가?
아니요. 의자가 보이면 바로 쉬어야 됩니다.
애기.
<laughs> 아프, 아, 아빠라고 하는, 응, 아빠.
아빠 아빠 하네? 한국어를 하나?
아파, 아파. 아빠라고 하는 건가?
아빠 아빠.
아이고, 귀여워라.
<laughs> 기와장 걸어가려니까 힘드나 봐.
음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오!
<laughs> 종소리 만 팔천 원어치 담아갑시다.
와. 종이라도 쳐줘야지. <laughs> 소리라도.
꼭 저 소리가 너네 호구 됐어 오늘 막 이렇게 들리는 것 같아.
어.
정말로 맞아.
아니요, 그래도 되게 멋있긴 했어요.
아니 그러니까 들여 보내줬으면 인정한다니까.
어, 아,
여기는 수도원 장사한 것 같아.
어, 갑자기 음악을 깔아주시네요.
<laughs>
어, 만 팔천 원어치 종 쳐주고 있는 수도원입니다.
뭐야? 어, 서로 경쟁하듯이 종쳐요.
열두 시 밥 시간인가?
아, 그러네. 열두 시.
어,
열두, 열두 시라서 종 쳐주는 거예요.
여기가 사백 년 된 양조장이래. 어떻게 한잔 하시겠습니까?
코 빨개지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
저 코 삐뚤어질 때까지 마십니다. <laughs>
아, 이렇게 되어 있구나. 맛있어요, 여기?
이제, 이제 먹기 시작했어요.
아, 아직 식전.
네네.
예. 허무한 와이프의 뒷걸음이에요.
네, 저 술을 안 마시니까요. 먹을 게 없잖아요.
여기 수도원 앞에 미로 갤러리가 있는데요. 여기 입장료가 백 유로인데 와인도 한 잔 준답니다. 차라리 저 라이브러리 가는 것보다 전 여기 추천합니다. 아까 살짝 봤는데 어, 작품도 되게 많이 있더라고.
네, 뭐 있어요?
여기는 백 크로나고 거기는 삼백 크로나거든.
음. 네. 아, 그러니까 삼백 크로나긴 하지만 그 규모가 어디서도 또 볼 수 없는 그런 또 분위기가 있습니다.
<laughs>